자, 오늘은 에이치엘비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에이치엘비 영상을 찍는 이유가 현위치 매우 중요한 자리에 시세가 안착되기 때문이에요. 앞으로 에프디에이 재신청 일정이 확정되면 강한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고 마지막 반등 흐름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매도가를 확실하게 잡아가야 피날레 슈팅 흐름 이후에 나오느니 폭락 흐름을 피해갈 수 있다라고 강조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 처외의 방향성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매도가를 잡아가야 되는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 종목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H 수급 현황을 한번 보시면 지난 금요일 외인과 기관들의 단계적인 매수세가 이어졌던 모습이에요. 이러한 흐름은 앞으로 마지막 피날레 슈팅이 나오기 전에 최대한 물량을 추가적으로 잡아가겠다. 즉, 앞으로 이 개월 이내로 에프디에이 재신청 일정만 확정되면 마지막 돌파 흐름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돌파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 매도할 이유가 아직까지는 없다라는 거예요. 지난 육십 일 장기 이평선의 저항 구간을 완전히 돌파했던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다시 한번 눌린다 하더라도 육십 일선의 지지 구간에선 반등 흐름이 다시 한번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해드렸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지난 폭락 흐름 자리, 이 하락 임펄스가 발생했던 자리에서 육십 일선의 지지 구간을 완전히 이탈한 다음이 장기 이평선을 완전히 이탈한 패닉 셀 구간에서 다시 한번 에프디에이 승인 기대감이 확보되었고 지난 전고점 위치까지 저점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 이상의 강한 반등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저항 구간 육십 일선의 저항 구간을 돌파해주는 상승 임펄스가 나와줬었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 구간, 장기 평선 저항 구간을 완전히 돌파했을 때 그 다음엔 어떤 흐름이 나오죠? 시세가 다시 눌린다 한들 저항 구간이 이제는 지지 구간으로 바뀌며 반등 흐름을 연출시킨다는 거예요. 지난 육십 일 이평선의 저항 구간이 팔만 원 부근을 강력한 수급이 동반된 거래량이 들어와주며 돌파를 했었기 때문에 앞으로 다시 한번 늘린다 한들 이 강력한 수급이 발생했던 구간에서 이제는 지지 흐름이 나와주며 어떻게 된다? 마지막 피날레의 슈팅 흐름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 에이치엘비 경우는 아직까지 에프디에이 재신청 일정이 명확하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재신청 일정만 확정된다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마지막 피날레 슈팅 흐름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현위치 저점 대비 많이 올라왔지만 아직까지는 마지막 피날레 슈팅 흐름이 남아있는 만큼 굳이 매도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겠죠. 하지만 앞으로 마지막 피날레 슈팅 흐름이 나왔을 땐 정확한 매도가를 확실하게 잡아가야 지난 폭락 흐름 신고가 흐름이 뒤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완전히 꺼지며 여태까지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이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하는 폭락 흐름이 나왔듯이 앞으로 남아있는 이 마지막 피날레 슈팅 흐름 구간에서도 정확한 매도가 확실하게 잡아가야 반등 흐름 이후에 나오는 이 폭락 흐름을 피해갈 수 있다. 무엇보다 에이치엘비 이번 반등 흐름은 왜 나온 거예요? 유한양행을 통해서 제약바이오의 섹터 순환매가 돌아와주며 에이치엘비 또한 이번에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 유한양행은 왜 신고가 흐름이 나오고 있죠? 렉사백이라는 재료가 에프디에이 승인에 성공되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앞으로 십조 원가량의 시장 규모를 유한양행이 먹을 수 있다는 이 기대감 하나로 강력한 저항 구간, round peak에 자리했던 이 십만 원 구간을 완전히 돌파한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유한양행이 추가적인 돌파 흐름이 나아지며 신고가를 갱신할 경우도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 하지만 유한양행의 경우 지금 어떤 자리죠? 추세 상담 구간이 상승 추세의 상담 구간을 완전히 돌파 overshooting 구간, 과매수 구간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과매수 구간에서는 저점에서 매집되어 있는 외인과 기관, 그리고 세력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며 단계적인 조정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에이치엘비 마찬가지로 이 조정 흐름의 경우엔 추세의 하단 구간인 팔만 원 부분까지 잠시 눌릴 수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렉사백이라는 재료는 에프디에이 최종 승인이 끝난 만큼 앞으로 이 렉사백이라는 재료로 추가적인 돌파 흐름이 나오기엔 기대감이 약할 수 있다. 즉 현위치는 어느 정도 재료가 소멸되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유한양행이 단기적으로 늘릴 경우 에이치엘비 경우에도 다시 한번 육십 일 구간 이 지지 구간을 테스트하는 단계적인 눌림목이 나올 수 있는데 이러한 눌림목 자리가 나온다 한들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개별 종목의 악재로 인한 하락 흐름이 아니라 섹터가 단계적으로 늘림이 나오는 단순한 조정 흐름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우리 에이치엘비에게는 아직까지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히 남아있기 때문에 이 에프디에이 승인 일정이 확정되는 순간 마지막 돌파 자리에서 우리는 냉정하게 매도가 확실하게 잡아가면 된다. 제가 바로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앞으로 남아있는 이 마지막 돌파 자리에서 에이치엘비 매도가는 제가 어떻게 잡아야 된다 했어요. 첫 번째로 저점에서 매집되어 있는 외인과 기관, 그리고 세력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어디에서 나오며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 거래량 동반된 장대음봉 흐름이 어느 구간에서 더하며 앞으로 장기적인 하락 추세의 시발점 역할을 하는지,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에프디에이 승인 결과 발표 여부가 어떤 식으로 발표되며 승인 혹은 실패 여부에 따라 실시간 대응, 실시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에프디에이 승인 결과 발표가 되기 전에 보유하고 있는 비중 절반은 무조건 매도를 진행함으로써 리스크를 관리하라고 말씀드렸고, 잔량 비중은 에프디에이 승인 혹은 실패 여부에 따라 실시간으로 대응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의 매 전략으로 앞으로의 마지막 반등 위치에서 정확한 매도가를 최고가 위치에서 확실하게 잡아드릴 건데, 지난 사월 말에도 정확한 매도가를 잡아가지 못해 폭락 크림을 정통으로 맞으셨던 분들은 이번 반등 위치에서도 정확한 매도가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 앞으로 남아있는 이 마지막 반등 위치에서 확실한 매도가를 통해 에이치엘비 기분 좋게 수익으로 마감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로 상, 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대응을 해드리고 매번 주종목 하나 대응 방법 알려주고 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서브로 수익을 안정적으로 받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많게는 사십 퍼센트에서 적게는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은 챙겨갈 수 있으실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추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왜 무료로 주냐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안 하느냐 하실 텐데, 저는 여러분들이 영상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그것으로도 충분히 돈값은 하고 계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제가 시청자분들과 부종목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종목들을 임상 관련 호재가 터지면 못해도 삼십 퍼센트 전 고점을 깨주면서 세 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다음 주부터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저한테 문자 주셔서 수익을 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린 매집주 엑셀로 하나하나 전부 다 정리를 좀 해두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물론 백 퍼센트 확률로 전부 다 상승하는 건 아니더라도 손실은 적게 수익은 최대한 극대화시켜드리는 구조예요. 그리고 이번엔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바로 에이아이 관련해서 굉장히 강하게 흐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온 종목입니다. 종목이 에이아이 관련주이고 저전력 반도체 관련주인데 최근에 어브 반도체랑 제주도 반도체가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도 저점 대비 두 배밖에 상승하지 않은 소외주입니다. 제주 반도체에 비해서 같은 재료인데 아직도 상승을 조금밖에 안 했고 맷집의 흔적까지 이렇게 대놓고 보여주고 있는 주식이라 강하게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장대 양봉에 거래가 크게 발생하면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후에 윗꼬리가 생기면서 매물이 이 구간에 정말 많이 쌓였는데도 불구하고 최근 상승해서 거래량이 전 구간에 비해서 굉장히 또 적게 나타났기 때문에 곧 박스권 돌파만 해준다면 못해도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전부 직접 거래를 하고 있어서 실시간으로 매일 상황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이미 물량 장악이 다 끝난 상황이라 다음 주부터 크게 상승 시작할 수 있으니 이 종목 빨리 받아가셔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